오늘 사무엘을 만났을 때 좀 긴장을 했죠. <laughs> 갑자기 요즘에 2주째가 되다 보니까 몸이 많이 피곤합니다. 너무 피곤해서 단어가 막 헷갈려요. 말이 빨리 나오다 보니까 헷갈리기도 하고, Indonesia의 외국인이 되다 보니까 막 더듬기도 합니다. 그런데 사무엘이 아주 천천히 말하라고 해서 같이 템포를 맞춰가면서 천천히 이렇게 서로 보조를 맞춰가면서 말을 했죠. 그랬더니 말이 좀 비교적 잘 나오더라고요. 천천히 하는 게 굉장히 <laughs> 중요한 것 같고요. 제 말더듬 연구소에서 늘 강조하듯이 누군가 상대방의 언어 선생님처럼 같이 말을 천천히 하도록 상대방의 긴장이 있거나 어떤 조급증에 빠져서 말이 막힌 증상이 나오려고 할 때 그걸 제재해주고 같이 천천히 템포를 맞춰주는 이런 친구나 동료와 선생님도 있다면 이 말더듬 치료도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되지 않을까. 경험상 느끼는 게, 개인 연습을 제가 항상 강조해 왔지만, 사실 개인 연습만 이렇게 죽어라 한다고 되지도 않아요. 노력한다고 다 보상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죠. 어떤 유튜버는 노력을 해봤냐, 빡세게 노력하면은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라고 말하지만, 일견 맞는 말이긴 하지만 한간 내가 반대하는 말이 노력한다고 되지 않아요. 하루에 5시간, 10시간 말더듬 발음 연습하고 한다고 해서 나아질까요? 내가 볼 땐 아니에요. 제가 볼 땐 기본적으로 우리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, 말더듬을 하지 않고 말을 잘 할 수 있는 기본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어떤 상황에 부딪히거나 사람들과의 만남에 있어서 뭔가 욱하고 뭔가 말을 해야 되겠다는 이런 압박감이 일반 사람들보다 너무 심하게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말이 막히고 욱하고 이렇게 안 나오는 거죠. 뭔가 말을 해야 되겠는데? 이런 <laughs> 스스로 푸싱을 많이 하는데 이게 준비가 안 되는 거죠. 그럴 때일수록 느긋하게 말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떻게 느긋하게 하느냐? 느긋한 사람을 만나면 상당히 느긋해지거든요. 어렵네요, 그거는. <laughs> 이게. 실제로 우리가 친구가 중요한 게 말더듬이 사람들과 같이 커뮤니티를 이루어서 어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위의 친구 중에 좀 말을 느릿느릿하게 하면서 말을 참 할 말을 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나도 또한 말이 좀 느려지고 말 더듬을 좀 안 하게 되고 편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신 분들하고 친해지는 게 좋고, 제가 영어를 배우고 Indonesia를 배우면서 솔직히 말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. 호흡이라든가 따로 호흡법은 전혀 연습을 하지 않지만 어떤 단어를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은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수십 번, 수백 번 이렇게 반복을 하잖아요. 이 과정에서 발음도 좋아지고 발성도 좋아지고, 그리고 영어나 Indonesia를 할 때 상당히 많이 버벅거립니다. 이럴 때 선생님께서 교정해 줄 때 차근차근히 같이 말을 주거니 받거니 보조를 맞춰 나가면서 진행할 때 내가 차분하고 느리게도 말을 꽤 유창하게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그런 거고요. 여러분 혹시라도 여행 안 가신 분들 있으면 한번 동남아에 와서 이런 좀 느긋한 문화를 좀 지켜봤으면 좋겠어요. 사실 우리나라는 좀 빨리빨리를 강요하는 문화잖아요. 말도 느리게 하면 좀 빨리빨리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무언의 압박이 많이 들어오고, 뭐든지 능력이 최상이어야 되는데 사실 그럴 필요까지는 없거든요. 우리 Indonesia나 베트남이나 이런 동남아시아 오면은 우리들의 가진 능력이라든가 교육 수준은 굉장히 뛰어납니다. 좀 과장된 비유로서 Jakarta나 <laughs> 이런 데서 우리는 알파고죠. 알파고죠. 그런데 좀 자부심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. 그리고 너무 많은 비현실적인 기대감 갖기보다는 천천히, 어린애처럼 마치 영어나 Indonesia를 처음 배우는 외국인처럼 하나하나 단어부터 문장부터 연습하고 배워나가는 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좋네요. This cafe에서 <laughs> 저 혼자 있나요? Kafe ini ada sendiri. Saya bahagia. 감사합니다.